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네이처셀입니다. 지금 네이처셀을 운전을 잘 하고 있는 주포 세력들이 운전의 그 변화를 보였죠. 네, 변화를 보였습니다. 말하자면 우리가 이제 자동차 같으면 일 단, 이 단, 삼 단, 사 단, 오 단 막 이렇게 있습니다만은 저단에서 약간 고단으로 좀 이동시키는 그런 느낌이 있어요. 속도를 좀 빨리 하겠다. 네, 그런 느낌이 있습니다. 그것은 여러분들이 월요일날 그 음봉 만들어 놓으면서 투경이 해제가 되는 거 아니에요. 해제 공시가 이게 여러분 이십 시 정도에 나옵니다. 바로 나오진 않고요. 장마감하고 바로 나오진 않고 되게 이십 시 정도 조금 넘어서 그때쯤 투경 해제 공시가 이제 나올 겁니다. 투경 해제가 되면서 여러분들이 잘 아시다시피 엔엑스티 시장, 대체거래소 시장에서 다시 거래가 재개가 되면서 최근에 거래가 조금 그 덜했던 부분이 거래가 다시 늘어날 거예요. 거래가 늘어난다는 거는 추세가 지금 상승 방향인 네이처셀의 상승의 가속도를 줄 수가 있다는 부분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이 부분을 우리가 기대하는 거고요. 그건 좀 알아보고요. 그리고 이제 오사카 엑스포가 일단 개막이 됐어요. 이게 과연 무슨 의미가 있는가? 네, 요거 말씀을 드릴 거예요. 그리고 기타 좀 변화가 된 거 수급도 좀 보고, 네, 그렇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후반부에는 대박주 하나 말씀드리니까 이거는 꼭 여러분들 챙겨가세요. 네, 그렇게 말씀드리고 네이처셀 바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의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대단히 감사하게 여기고 있고요. 저는 네이처셀 꾸준하게 끝까지 방송을 드릴 거예요. 많은 성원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오늘 뭐 네이처셀 말씀드리지만 항상 정보는 자꾸 바뀌고 수급도 바뀌는 게 주식판입니다. 텔레그램 방에서 항상 보완을 하시고 여기에 입장하셔서 계셔야 제가 색다른 정보나 실시간 정보를 드린다 이거예요. 네이처셀 입장 이렇게 꼭 문자를 주시기 바랍니다. 자, 여러분 그 지난 금요일 종가 밑으로 떨어졌기 때문에 투경 해제가 됩니다. 투경 해제는 지금 현재 케이알엑스에서만 되던 네이처셀의 거래를 상당히 크게 만들 가능성이 있어요. 그러면서 추세가 상승 추세 아닙니까? 오일, 이십 일, 육십 일. 그죠? 정배열 아닙니까? 힘이 더 강력하게 붙을 수 있다는 얘기예요. 일단 뭐 가장 그 먼저 볼 게 이제 미팅건에 대한 기대 이거죠. 십칠 일. 그러니까 우리나라 시간으로 십팔 일 날 이제 미팅 갖게 되잖아요. 그 건을 필두로 이제 시세를 낸단 말이에요. 근데 이거 끝나고 아무것도 없으면 몰라도 여러 가지 제가 일정을 얘기해 준 거 있잖아요. 연 이어져 있단 말이에요. 연 이어져 있습니다.
그겁니다. 아, 물론 이제 여러분 에이치엘비 같은 경우도 다행스럽게 그 강보합선 정도로 크게 내리진 않았네요. 네, 여하튼 근데 에이치엘비 쪽에 맥기는 조금 그 약화되면서 제약바이오 쪽의 자금이 이 네이처셀 같은 쪽으로 정배열을 확실하게 만들어서 가는 종목을 이쪽에 올라타는 가담하는 그런 제약바이오 만지는 분들의 매수세가 더 급증을 할 거예요. 엔엑스티 시장까지 결국 거래가 되니까 더 강력할 겁니다. 여러분들 자꾸 시간에 단일가 보는데 시간에 단일가 보지 마세요. 이거 뭐 거래 뭐 구천주 만주 되는 거 정규 거래장에서 백만 주 되는 백만 주가 넘었는데 만주 이만 주 되는 데서 그 시세 가지고 뭐 시간외가 어쩌니 저쩌니 신경도 쓰지 마시고요. 자, 수급을 보면 이제 외인 기관이 좀 매도를 했죠. 십구만 주, 이만 육천 주 매도를 했어요. 근데 어, 뭐 금융투자 이런 거 신경 쓰지 마시고요. 외인들도 지금은 뭐 외인들이 지금 네이처셀의 흐름을 주도합니까? 네이처셀의 흐름을 주도하는 것은 조인트 스템이죠. 이쪽이 몸통이 워낙 강하니까 외인 기관 수급을 너무 눈여겨보지 마시고 공매 대차를 눈여겨보지 말라는 말씀, 꼬리보단 몸통을 보라는 말씀 자꾸 강조드리고 있어요. 그렇습니다, 여러분. 네, 그거 일단 생각하시고요. 공매도는 한 사만 주 정도, 사만 주 정도 늘은 정도입니다. 겁이 나가지고 공매도 비중이 뭐 십 퍼센트 넘어가지 못하고 있어요. 자, 대차는 어떻습니까? 대차는 뭐 크게 증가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겁나니까 얘네들 신규 대차나 신규 공매 못하고 있고요. 여기서 쭉 치고 나가잖아요. 쭉 치고 나가면 매수세도 붙어서 올라가는 거기도 하지만 숏 커버링, 공매도 청산 물량이 많이 들어올 거예요. 이런 것들도 많이 들어올 겁니다. 자, 그러면서 가속도가 붙을 가능성이 있는 겁니다, 여러분. 그것도 감안하실 필요가 있어요, 여러분. 네, 그렇게 생각을 하고요. 자, 오사카 엑스포가 육 개월 대장정이 개막이 됐습니다. 여러분, 여기서 주목할 거는요, 뭐 한, 하루 이틀 일주일하고 <laughs> 마는 게 아니에요. 육 개월 동안 조인트 스템을 엄청 홍보를 할 거예요. 하루 이틀이 아닙니다. 이걸 잘 생각하셔야 돼요. 이게 하루 이틀 호재가 아니에요, 사실. 그 기간을 잘 세-, 생각해 볼 필요가 있고, 여기도 기사 나오잖아요. 육 개월간 줄기세포 기술 전파 해가지고, 자, 여기 일본 그, 일본 그 줄기세포, 어, 주식회사 전무 뭐 이런 사람들하고 찍은 거 나와 있죠. 음. 자, 육 개월입니다. 육 개월. 시월 십삼일까지라는 거 여러분 절대 잊지 마시라는 말씀이에요. 예.
그걸 생각해야 되고요. 예, 우리가 이제 십칠 일 날 미팅입니다. 우리나라 시간으로는 십팔 일이겠죠. 그죠? 근데 여기서 우리가 지금 어, 뭐 알엠에이티하고 비티디는 당연히 승인을 받았고 우리는 이에이피 승인을 받기를 기대하고 있는 겁니다. 이 건에 대한 얘기가 일단 언급되는 재료가 나오기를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그 위키백과라는 데 있어요. 네이처셀에. 여기 검색해서 들어가 보시면 이 동정적 사용 승인 계획 그래가지고 네, 잘 설명이 됐, 됐어요. 네, 그래서 이미 국내에 이에이피 사례도 나와 있죠. 지에스케이, 노바티스, 화이자 뭐 아, 이런 건들에 대한 글도 지금 현재 실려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여러분. 그, 자, 이런 부분입니다. 그러니까 이에이피는 제가 뭐 설명을 잘 드렸지만은 어, 결국 이제 완전한 허가를 받기 전에 치료할 수 있다는 거. 그것도 한국이 아닌 시장이 엄청나게 넓은 미국에서 에프디에이의 허가 아래 치료를 받을 수 있다는 거. 자, 이거 얼마나 대단한 거예요. 승인 허가에도 엄청난 영향을 미칠 수밖에 없겠고요. 그겁니다. 그러니까 이에이피 건 재료가 좀 굉장히 클 거예요. 물론 알엠에이티나 또는 비티디 요거 로드맵을 이번에 만들어 가지고 올 거예요. 로드맵을 보따리를 좀 풀 가능성도 있습니다. 거기에다가 이제 F, 자, 이에이피 건, 이 건입니다. 요걸 우리가 보자 이겁니다. 아시겠죠? 그러니까 지금 뭐 오사카 엑스포 재료가 노출돼서 조정을 받을 것이다. 오사카 엑스포 때문에 올랐어요, 지금 여러분? 그것 때문에 오른 건 아니고, 그거는 하나의 작은 재료거리고, 좀 더 큰 거는 미팅이죠. 미팅. 그리고 좀 더 최종적인 거는 허가입니다. 허가. 그죠? 승인 취득. 이런 큰 재료들이 남아있잖아요. 오사카 엑스포 재료 노출됐으니까 이거 조정받을 것이다. 자, 그런 새 가슴으로 무슨 주식 투자를 합니까? 그죠? 자, 그런 생각 하실 필요가 있겠고요. 음, 일단 지금은 위쪽으로 매물대가 없기 때문에 한번 가속도가 붙으면 날아가요. 그죠? 날아가면 육만 원 금방이죠. 네, 육만 원 금방입니다. 지금 시세에서 더블이야. 안 그래요? 네. 지금 현재 그걸 우리가 생각하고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여하튼 그 새로운 소식들 들어오고 변동 상황이 갑자기 나올 때가 주가, 주식시장은 항상 존재해요. 트럼프, 변동성이 트럼프도 있, 있고요. 제약바이오 관련해서 또 뭔가 이놈이 뭐 다른 어떤 급작스러운 재료를 낼 수도 있고, 어, 여러분과 저가 항상 그러니까 소통을 해야 돼요. 소통. 예. 그래서 여러분들이 네이처셀이라고 꼭 문자를 주시고요. 그래야 우리가 대처할 수 있습니다. 예. 텔레그램 방에 꼭 들어오세요. 입장 문자 주세요. 네이처셀이라고 앞에다 적 붙여서 네이처셀 입장, 네, 이렇게 주시면 제가 최선을 다해서 여러분들 곁에 있을 거고 정보를 드릴 거단 말이에요.
아시겠죠? 네, 그렇게 부탁드립니다. 자, 그리고 제가 대박주 말씀을 올린다고 그랬습니다. 네, 요거 말씀드릴 테니까 말씀 잘 듣고 좋은 결과 있으시기 바랍니다. 네, 저 대박주 말씀드립니다. 대박주라고 해서 여러분들이 그 몇천 프로, 막 열 배, 스무 배 막 이렇게 허황된 말씀을 드리는 대박주는 아니고요. 네, 우리가 한 오십 퍼센트 정도 시세를 낼 수 있고 단기적으로는, 그리고 중기적으로는 백 퍼센트 정도 수익을 낼 수 있는 것을 목표로 하는 대박주입니다. 허황된 대박주에 대한 꿈은 버리는 게 좋고요. 이 종목을 오늘 소개를 시켜드리려고 합니다. 주가는 대개 팔천 원에서 만 한 오천 원 선 정도에 여러분들이 접근하기 좋은 가격대예요. 그리고 변화가 너무 많은 중소형주 일하기보다는 대형주 섹터에서 골랐습니다. 네, 시총은 칠천억에서 일조 삼천억 정도의 종목이에요. 자본 총계는 한 일조 오천억에서 이조 오천억 정도의 안정적인 구도를 갖고 있는 그런 대박주입니다. 우리가 우량한 종목에서 선택이 좋죠. 네, 그 종목에서 한번 선택을 해봤는데요. 투자 기간은 이 내지 사 개월 정도. 네, 그렇게 보시면 되고요. 자, 핵심은 그럼 뭐냐? 네, 여러분들 뭐 상호관세 이건 때문에 상당히 어려워하십니다. 이 상호관세 악재를 회피할 수 있는 정도의 모멘텀 있는 종목이고요. 여기 나와 있죠? 그리고 대형 정책의 수혜가 있습니다. 초대형 정책인데 좀 이따 말씀드릴 거고요. 그리고 안정적이고 그러면서 대박을 내야지, 불안정하면서 대박을 내는 것은 상당히 그 반대 리스크가 너무 큽니다. 그래서 이런 종목 중에서 골라봤어요, 여러분. 자, 먼저 그러면 우리가 주봉 차트부터 한번 살펴볼 필요가 있죠. 네, 주봉 차트를 한번 제가 보여드리면, 자, 요런 식입니다. 네. 이미 대바닥을 찍고 상승하기 시작하는 초기 국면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미 급등을 해버린 것은 필요가 없어요. 하락에서 상승 전환하는 초기 단계의 종목으로 어, 말씀을 좀 드리는 겁니다, 여러분. 네, 이런 종목이고, 자, 그 다음에 보면은 수급을 우리가 봐야죠. 근데 뭐 외인기관이라든가 이런 메이저 수급이 일단 좋아야 된단 말이에요. 수급을 보면 이런 정도 모습입니다. 이미 초록색의 기관은 매집이 계속 지속이 되고 있고요. 그리고 외인 순매수 전환 초기 국면입니다. 여기 보신 바와 같이, 그죠? 네, 외인이 네, 빨간 선이죠. 아, 이제 막 들어오기 시작하는 전환 초기 국면이죠. 이게 좋은 거예요. 그러니까 에, 기관은 계속 매수를 해 가, 들어갈 거고, 에, 외인들이 이제 사기 시작하는 초기 국면이니까 이게 아주 그 아다리가 맞는 거죠, 여러분. 그죠? 네. 그럴 수 있는 모멘텀이 있는 종목이다. 네, 요걸 좀 보셔야 되겠고요. 실적을 보면은, 자, 여기 좀 흐릿하게 보이지만은 아, 꾸준하게 실적이 정증하고 있어요. 네, 그리고 특히 그 이천이십이 년도 어, 요때죠, 요때. 예, 요때부터 turnaround 흑자 반전해서 이 추세가 계속 지속이 되는 종목입니다. 이렇게 꾸준하게 상승하는 게 좋죠. 그리고 상호 관세의 영향이 제한적일 수밖에 없는 섹터예요.
그래서 여기에 강점이 있는 것이 지금 현재 이 종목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어, 그리고 이번에 이제 대선 치르게 되죠, 여러분. 이 대선 관련해서 정책 수혜가, 국가적인 건의 정책 수혜가 나올 겁니다. 예. 요거는 제가 말씀을 드리면 다 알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요거는 제가 말씀을 안 드리는 거예요. 대선 관련 정책 수혜까지 지금 현재 모멘텀이 있기 때문에 이걸 크게 기대하는 겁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주총에서 대변신을 확약을 이미 했습니다. 이제 그게 무슨 얘기냐면은 예전에 그 주주총회, 주주총회 공시에서 주주 환원을 대폭 확대한다는 그런 건에 확약을 했어요. 그리고 지배구조도 대폭 개선한다는 약속을 했습니다. 네. 그러면서 이게 주주 친화적인 모멘텀까지 작용이 되면서 주가를 올릴 만한 거리가 충분히 있다. 이렇게 봐야 되겠고요. 예. 또 하나 중요한 거는요, 여러분, 예, 엔화 강세 수혜를 받을 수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지금 엔화 패턴이 어떻게 됩니까? 막 이런 정도로 엔달러 환율 대단히 이제 이렇게 하락하고 있죠. 그러니까 어, 엔화 강세가 지금 현재 그 시현이 되고 있다는 얘기인데, 트럼프 들어오고서부터 결국 달러는 좀 약해지고 엔화가 초강세를 보이면서 이건 모멘텀으로 실적이 대폭 증가할 가능성이 높다는 거예요. 엔화 초강세의 강력한 그런 종목이다. 이걸 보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런 모멘텀들이 있기 때문에 상당히 기대가 돼요. 그래서 이 종목은 제가 여러분에게 꼭 그 진입 시기, 그리고 비중, 그리고 매도할 때 매도하라. 네, 이런 사인 다 드릴 겁니다. 아, 요 전번으로 대박주라고 꼭 문자를 주세요. 네, 대박주. 네, 이렇게 문자 주시면 제가 최선을 다해서 진입 시점, 비중, 그리고 매도 시기까지 해서 확실한 수익 한번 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요 전번으로 꼭 대박주라고 문자 주시면 제가 최선을 다해서 여러분 도와드릴 겁니다. 아시겠죠? 네, 그렇게 말씀드릴게요. 감사합니다.